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구월 오일, 예, 지금 목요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됐고, 약간 여유가 있어서 지금 음, 종목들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어, 어제 시장 참 난망의 시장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하방 경직을 기대한다. 또 미증시도 이제 에, 약간 혼조 국면이지만 양봉을 만들어서, 근데 이제 우리 시장은 아침부터 대래 플러스가 나오고, 근데 장중에 많이 밀렸죠. 그리고 이제 막판에 두 시 이후에 조금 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은 양봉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음봉이 나온 상태나, 말씀드린 것처럼 좀 밀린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뭐 밀릴 만큼 밀렸다. 너무 염려 말자. 그래서 거래소 코스닥이 뭐 같은 모습이에요, 다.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공공공육육과 하이닉스 이런 것들 지금 자리에서 좀 매도는 좀 자제하자. 어, 이런 말씀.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지고 막 이런 상태에서 매도는 좀 자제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말씀드린 종목군들, 우리가 이제 최근에 바이오를 보자. 근데 바이오에서 기술 수출 관련은 지금 다 조정받고, 비만은 상당히 견조했죠. 특히 이제 대봉엘에스가 오늘도 아주 급등의 모습이 전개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제가 로봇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특히 감속기라든지 이런 거. 근데 이제 오늘 얘네들이 조정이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더 체크하면서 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제 바이오에서 어, 지금 오스코텍, 유한양행은 뭐 신고가 내고 굉장히 좋고, 오스코텍은 되레 어, 오늘 또 밀렸어요. 제가 지금 들어가도 좋다 그러는데, 에, 박스권 저점의 모습이에요. 어, 지금 어, 기술 수출 전반의 주식들이 제법 많이 밀렸습니다. 어, 매수해서 만약 갖고 있는 분은 손실이 났을 텐데 팔지 않습니다. 음, 충분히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 지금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헬스케어, 그러니까 바이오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전반의 흐름이 긍정적이고, 지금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부분이 현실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런 금리 인하 기조의 바이오 잘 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비만에서는 어, 오늘 대봉이, 음, 대봉이, 예, 대봉이가 오늘도 뭐 급등의 모습. 이 급등하고 나면 이제 일반적으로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대봉이는 이제 접근 금지. 대봉이를 투자하신 분은 적절히 이익을 실현했으면 잘했고, 뭐 아니면 뭐 내일이라도 이익을 실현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요 주식이 조정하는데 이제 사실은 블루엠텍, 이 블루엠텍은 이제, 에, 이 주가가 이 블루엠텍이 사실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많이 오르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간 좀 delay 시키면서 관망하자. 또 인벤티지, 인벤티지. 인벤티지도 지금 치-, 엊그제 뭐 거의 상수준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계속 관심은 가지되 일단은 킵해놓고 보자. 그리고 디앤디 파마 신규 상장 종목이죠. 요거는 이제 예, 주가 좀 밀렸어요. 내일 마이너스권에서 디앤디 파마 매수 관점. 그러니까 어, 대봉이 같이 급등이 나온 것은 이익 실현. 그리고 요, 어, 디앤디 파마 같이, 어, 한 사 거래 중간에 뭐 양봉 하나 났지만 요렇게 조정을 깊게 받은 것은 내일은 마이너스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전혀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아침에 이제 지금 토큰 증권 조각 투자 관련 여러 거 이제 뭐 관심 그냥 뭐 지켜만 보자 이랬는데, 아, 그런 것들이 오늘 그래도 시세를 잘 줬어요. 또 시간 외에도 잘 주고. 그래 이제 그게 매매가 쉽지 않죠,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토큰 증권보다는 이제 보안 관련, 보안 관련해서 이제 센즈랩, 모니터랩, 한싹, 엠팔십삼 뭐 여러 종목이 있는데, 예, 최근에 상대적으로 조정을 잘 받은 게, 예, 저기 막 아이씨티인가 이렇죠. 아이씨티. 그래서 이제 요게 지금, 어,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좋다. 그런데 오늘 다행스럽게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네요. 어, 그러면은 이제 상한가로 마무리됐으니까 물론 장중에 이제 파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내일도 이제 한 단계 도약이 충분히 상한가에 마감이 됐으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어, 그럼 뭐 적절히 이익 실현을 하자. 이게 이제 혼자서만 계속 올라가기는 좀 약간 부담스럽겠죠. 뭐 상이면은 뭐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니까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로봇 관련, 로봇 관련 전반의 종목이 이제 저는 사실은 이 로봇 관련이 이제 조정을 받으면 좋겠다 했는데 음봉이 제법 커요. 요거는 이제 일단은 지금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어, 추가 하락이 나온다든지, 예, 내일 진행되는 걸 보면서 이제 주말장에, 예, 요거 이제 괜찮겠다. 지금 삼성의 웨어러블 로봇 보피 여기에 대한 기사가 약간 단절됐어요. 예전에도 그랬어요. 계속. 근데 이제 웨어러블 로봇을 지금 준비하는 건 사실이니까 이게 이제 워낙에 지금 많이 오르고 조정이 약간 깊은데, 예, 계속 관심 가진다. 에스피지, 에스비비. 그러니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에스비비 또는 이렌시스 다 오늘 동반 급락의 모습.
또는 이제 지금, 어, 뭐 피엔에스 미케닉스라든지 엔젤 로봇이라든지 이 지금 재활 관련 로봇주들 전반이 조정이 깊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를 뭐 나쁘게 생각한다 그러지는 않습니다. 계속 긍정적으로 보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이게 신규 종목군들이 아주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신규주들을 우리가 또 살펴보는데, 물론 이제 저기 아까 보안에 이제 아이씨티케이가 오늘 상 들어가고 그랬는데, 요 지금 신규 종목군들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조금 이따 하나씩 한번 알아보고, 어, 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게 이제 코셈이죠. 코셈. 전자현미경인가요? 전자현미경 주상가. 하여튼 뭐 그 내용은 뭐 보면은 다 아는 거고, 요 코셈이 이제 오늘 좀 하자. 근데 이제 아침부터 들어갔어. 아침에 들어갔으면 물렸을 것이고, 또 장중에 조정이 좀 깊어가지고. 근데 오늘 전체적인 흐름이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혹 이 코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염려하지 말고, 급등이 나오면은 뭐 적절히 알아서 이익을 실현하면 된다. 또는 어, 물량을 사지 않은 분들은 코셈의 주가를 지금 자리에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도 좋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지금 이제 방송하는 와중에 뭐 합참에서 북한이 대남 쓰레기 풍선 다시 뭐 또, 어, 어, 지금 또 보내고 있다. 뭐 이런 뉴스, 뉴스가 또 나오네요. 그, 그, 저기 막 그런 뉴스와 관련된 기업이, 예, 요 지금 카, 카티스인가? 카티스인가? 이게 지금 주식, 예, 요, 어, 카티스가 이제 그 북한에 이제, 어, 오염된 그 풍선 그거 보내는 거와 관련된 기업이에요. 요 카티스가. 그래서 요거 한번 시간의 주가 보고, 요거는 이제 내일, 아, 한번 전개되는 거 보면서, 어, 일단은, 어, 관심 종목으로만 넣어놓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규 종목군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제가, 어, 지금 이 민테크, 민테크. 이 민테크가 이제 자동차 화재 관련, 그래서 이제 자동차 배터리 검사 장비, 예, 요런 관련해 이제 기술력이 상당히 좋고 시장 점유율이 아주 좋은 회사인데, 요게 이제 좀 아쉽죠. 예, 오늘 사 퍼센트 정도 떴는데 이 시간에 상 들어갔어요. 요거는 이제 조금 보류하고, 기타 신규 종목에서는 이제, 예, 지난번에도 우리가 간간히 투자했던 라메디, 예? 라메디텍이 있죠. 라메디텍.
라메디텍의 주가가 아, 상당히 견조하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어, 신규 종목군들 최근에 이제 예, 진행했던 종목군들 그런 걸 이제 정리해서 기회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보면 뭐 그랜드 위즈, 제일 엠엔에스 또는 민테크, 에스오에스, 요게 이제 뭐예요? 전부 다 자동차 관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이 이제 화재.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군들이 다 관심 종목이야 지금. 그리드위즈, 제일 엠엔에스, 어? 이 지금 제일 엠엔에스는 이차전지 믹싱 장비, 어? 그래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솔루션, 노스볼트, 뭐 이런 만만치. 민테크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제. 어? 어, 여기 이제 지금, 어, 배터리 진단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 기술력 아주 좋은 회사다. 음? 지에스에너지, 포스코, 에코프로 뭐 이런 데하고 같이 연구하고, 현대차그룹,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대한민국 굴지의 기업들이 모두 고객사로 있는 민테크. 근데 이제 이게 시간에서 안 들어가서 이제 내일 들어가는 건 좀 약간 부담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신규 종목들, 음? 요 자동차와 관련된 종목들, 이런 것도 이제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라메딕스는 이제 지금 뭐야, 예, 고출력 레이저 기술, 미용기기죠. 어, 미용기기. 그래서 화장품 업체들하고 이렇게 징계했는데, 요 라메디텍하고 제가 이제 아침에 화장품으로는 이제 에이피알, 에이피알을 얘기했죠. 그래서 요 라메디텍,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음, 요, 어, 신규 종목 종목, 여기 보면은 그리드 위즈, 충전기 시장의 구십 퍼센트 점유, 그리드 위즈, 그리드 위즈, 이게 이제 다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최근에. 그리고 아까 이제 말한 이제 민테크 시가, 시장, 시간에서 상 들어간 거, 이것도 신규 상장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요 지금, 어, 제일 엠엔에스, 제일 엠엔에스, 그리고 에스오에스랩, 예, 제일 엠엔에스, 제일 엠엔에스, 아유, 제일 엠, 제일 엠엔에스, 요런 거, 요, 요, 요런 신규 종목들이 올라올 땐 세게 올라오고, 지금 자동차와 관련된 기업들이 잘 올라가죠. 에스오에스랩은 뭐예요? 라이더죠, 라이더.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고, 요 라이더가 요거 말고 또, 어, 지금 라이콤이라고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제 라이콤을 같이 소개한 것 같은데, 라이콤의 주가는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에스오, 어, 에스랩, 요 지금 라이더 관련 요런 주식들, 이제 오늘은 세게 떴으니까 내일은 약간 마이너스가 나오면 그때 상황 보면서 관심을 가지는데, 요런 신규 종목군들 전반에 대해서 잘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굉장히 지금 힘겹잖아요, 좀. 어?
어, 그래서 약간 좀 움츠리는데 이런 때에도 충분히 투자할 종목은 계속 나와요. 집중력을 우리가 잘 발휘해서 좋은 그런 투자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밤새 이제 미증시 전개되는 거 보고 또 아침에 또 요약해서 간략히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화이팅 하시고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